안녕하세요, 쭈양입니다. 저는 휴대폰 살 때마다 호갱이었는데요. 최근에 출시된 아이폰 십사 Z 플립 사 최저가로 야무지게 구매하고 싶어서 알아보다가 발품 팔지 않아도 가까운 동네 매장이나 전국 매장에서 앱으로 간편하게 견적받고 구매할 수 있는 퍼스를 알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퍼스 Let's get it! 퍼스는 구글 플레이 스토어, 애플 스토어 모두 다운로드 가능한데요. 저는 아이폰을 사용 중이니 애플 스토어에서 다운받았습니다. 앱을 키면 발품 말고 동네 매장에서 쉽게 상담 가자! 휴대폰 번호로 간편하게 시작하면 되는데요. 휴대폰 번호 입력 후에 인증번호까지 입력하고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퍼스에서는 휴대폰뿐만 아니라 인터넷 가입 혜택까지 있네요. 와우! 휴대폰 인터넷 견적 비교를 시작하기 전에 우리 동네 설정을 해주셔야 합니다. 설정 후에는 우리 동네에 있는 여러 매장들이 노출됩니다. 그리고 위에 상단에 보시면 추천순, 응답률순, 신규 매장순, 상담권 순으로 정렬을 통해 자신이 원하는 매장에 대해 우선적으로 볼 수 있답니다. 또한 퍼스에서 추천해주는 매장도 한눈에 볼 수 있고, 우리 동네 매장에만 있는 혜택 모음, 오늘부터 할인 휴대폰, 나에게 딱 맞는 이템, 휴대폰 싸게 사는 꿀팁과 같은 다양한 메뉴가 있어서 다양한 혜택 정보를 실시간으로 한눈에 볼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동네 매장들과 상담을 시작하기 전에는 견적 요청서를 작성해야 하는데요. 구매 대상 선택해주고 현재 이용하는 기기가 무엇인지, 그리고 변경하고 싶은 단말기를 선택해야 합니다. 저는 갤럭시 Z 플립 사를 구매하고 싶어서 선택했습니다. 단말기를 선택 후에는 현재 얼마 정도의 요금을 납부하는지, 초고속 인터넷을 이용 중인지 선택하면 됩니다. 그럼 견적 요청서 작성 끝! 이 견적 요청서를 가지고 우리 동네 매장에게 발송해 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응답률이 높으면서 빠르고 상담 가능한 매장 위주로 골라서 견적 요청서를 전송했습니다. 네다섯 군데 정도, 어, 견적 요청서를 전송했는데요. 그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매장과 상담을 진행했습니다. 이렇게 발품 없이 동네 매장 상담이 가능해서 너무 편리하더라고요. 한 번의 터치로 매장마다 견적 요청까지 할 수 있는 게 정말 매력적입니다. 간단하게 마음에 드는 매장 전체에 핸드폰 견적을 요청하고 비교할 수 있잖아요. 견적 요청서를 보낸 다음 자동 견적서도 도착합니다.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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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매번 요청할 필요 없이 견적을 받아볼 수 있다는 점. 더 이상 발품 팔지 말고 우리 동네 휴대폰 최저가 서비스를 제공하는 퍼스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제는 호갱 탈출 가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